Subscribe me.
자, 주, 이, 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고요한 태극 마을에 무시무시 한자 마왕 나타나 온 세상 빛이 사라지네.
천, 지, 현, 왕, 우주, 봉황, 일월, 염주.
천지와린 그리고 핑 힘든 고난 어려운 역경 한자 마법으로 헤쳐나간다.
자, 주, 이, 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한자 마왕 부활괴하는 나쁜 악당 칸과 곱이 나타나 온 세상을 암흑천지로
천, 지, 현, 왕, 우주, 봉황, 일월, 염주.
늑대전사 여우전사 천지와린 암흑천지 모두 모두 물리치고 세상의 빛과 평화 모두 찾아라.
양의 신을 찾다. 린, 핑, 아, 나 배고파. 이야, 호수다! 우리 물고기라도 잡아서 구워 먹자, 어? 저, 천지.
천지, 여기서 오래 지체할 순 없어.
걱정 마. 한자 마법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잡을 테니까. 물고기 어! 고기 잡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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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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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맛있니? 응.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단 말이야. 어째서 저 녀석들이 나보다 먼저 신을 찾을 수 있는 거지? 분명 무슨 비법이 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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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이러지? 어, 아, 저, 저, 어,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아, 자, 아, 이게 다 먹으면 안 돼!
어, 기회가 왔군. 천지가 없을 때 비법을 알아내야겠어.
어떻게야?
린과 핑, 돌처럼 굳어버려라! 경지, 굳을경, 고들지!
왜 이러지? 갑자기 움직일 수가 없잖아.
<laughs> 몸이 말을 듣지 않지? 어떤 비법을 숨기고 있는지 찾아볼까? 야, 이 뭐야? 이 쓸모없는 것들은 헛수고만 했잖아.
린, 핑! 물고기 다 먹은 건 아니지?
대장, 천지입니다.
할 수 없지. 코비, 우리가 먼저 양의 신을 찾으러 가자.
린, 핑! 어? 왜 이러고 있어? 뭐야, 몸이 굳어버린 거야? 누가 이랬어? 칸? 비겁하게. 기다려, 금방 원래대로 되돌려줄게. 되돌아갈 판! 괜찮아?
아, 칸이 양의 신을 찾으러 벌써 떠났어. 늦기 전에 빨리 쫓아가자.
그래. 아, 아, 아이고 힘들어. 핑, 어디까지 가야 해?
어, 어, 조금만 더 힘내. 양의 신은 이 산 정상에 있다고 했으니까. 아, 세상에! 핑! 꼭 이 절벽을 올라가야 해. 응, 이게 가장 빠른 길이야. 칸을 따라잡으려면 어쩔 수 없어.
좋아, 절벽! 올라보자고! 오를 등! 아, 어?
천지린!
칸!
여기까지 올라오느라 고생이 많았다. 너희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지.
선물이라고?
바로 이 험난한 절벽을 한 번 더 오르는 거다. 처음으로 돌아가라! 처음, 초, 들, 이, 초이! <laughs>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절벽 아래로 돌아와 버렸어. 아, 맙소사.
녀석들, 아주 혼쭐이 났겠군. <laughs> 좋아! 이제 양의 신을 찾기만 하면 된다.
대장, 이 많은 양들 중에서 어떻게 양의 신을 찾을 수 있을까요?
뭔가 비밀이 있을 거다, 코비. 양들을 한 마리씩 살펴봐야겠다.
네네.
이런 눈치 없는 녀석, 어서 양들을 잡아와!
아, 예, 예. 이 녀석들 이쪽으로 와. 아, 이쪽으로 오라니까. 예, 어서 따라오지 못해.
으, 이런 쓸모없는 녀석. 고작 양 한 마리에 쩔쩔매다니. 야? 으아!
이 절벽을 다시 올라야 하다니. 칸은 벌써 산 정상에 도착했을지도 몰라. 그래! 절벽을 평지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린! 그래, 그러면 되겠다. 린, 준비됐지? 응. 평평한 평! 평지! 서두르자, 천지! 응! 기다려라, 칸!
으아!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냐? 고작 양들에게 당하다니!
아이고, 순한 양들이 아닙니다, 대장. 대장, 천지와 린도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벌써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냐?
대장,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천지와 린이 양의 신을 찾을 때까지 숨어 있는 겁니다.
무엇이? 숨는다고? 아니지. 이렇게 양들과 씨름할 필요도 없을 테고. 좋다, 코비. 그런데 숨을 곳이?
양으로 변신하는 것입니다.
어허, 아주 좋은 생각이다, 코비. 양이 되라! 양양 되화!
핑! 칸은 어디로 간 걸까? 시간상으로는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을 거야. 조심해.
응. 그런데 양의 신은 분명 이 양떼 중에 있을 텐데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음, 일단 양털을 깎아보는 것이 어떨까? 이 많은 양들의 털을 모두 깎자고? 응! 양들을 한 곳에 모아놓기만 하면 금방 깎을 수 있을 거야. 음, 좋아. 그렇다면 모두 모여라! 모일회! 잘했어, 천지. 줄도 세우는 것이 좋겠어. 줄 서! 됐다! 좋아, 린, 시작해볼까? 아, 안 되겠어. 양의 수가 너무 많아. 음, 천지, 무언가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도구가 있다면 찾을 수 있지 않겠어? 꿰뚫어 본다? 그래, 통찰! 꿰뚫을 통! 살필 찰! 통찰! 이 수정으로 무엇이든 꿰뚫어 볼 수 있어! 양의 신은 수정을 통해 모습이 드러날 거야. <laughs> 어디 보자. 천지, 칸과 코비야. 뭐?
저 녀석들이 도대체 뭘 하는 거지?
<laughs> 좋은 생각이 떠올라서. 천지, 웃음꽃 맛 좀 보여줘야겠는걸? 웃음소, 향기 향!
어? 어?
<laughs> 꽃향기를 맡으면 쉴 새 없이 웃게 되는 마법이야. <laughs> 뭐? <laughs> 린! 저 양을 좀 봐! 황금뿔을 가졌어! 그래? <laughs> 여덟째 지지 미가 새겨져 있어! 드디어 찾았다! 여덟째 지지 미!
여덟째 지지 미. 에, 감히 날 이 꼴로 만들다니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불이야, 활활 불타올라라! 불사를 소!
아!
<laughs> 이걸로 너희도 끝이다. 이야! 으아! 아니, 저 양들은 왜 우리만 괴롭히는 거냐, 코비?
아, 그러게. 양들이 먹을 풀은 왜 태우셨습니까?
뭐? 이 칸이 고작 한 마리 양에게 당할 수는 없지. 이...
으아! 도망치십시오, 대장!
아, 양들 덕분에 겨우 살았네. 음, 하지만 양들이 살 곳을 잃었어. 린, 마왕이 부활하면 온 세상이 이렇게 되고 말 거야. 그러니까 빨리 아홉째 지지 원숭이 신을 찾으러 가자. 그래, 어서 가자.